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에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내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안녕하세요. 예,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렇죠? 예, 건강 조심하시기 바래요. 오늘 제일독서 말씀을 보면 그동안 가물었던 이스라엘의 땅에 이제 그 가뭄이 멎게 되고 어, 비가 오게 되는 장면이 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잠깐 사이에 하늘이 구름과 바람으로 캄캄해지더니 큰 비가 내리기 시작하였다. 이 가뭄이 생기게 된 이유는 바로 엘리야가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열왕기 십칠 장에 나오는데요. 오늘 일독서 앞부분입니다. 길르앗 티스베에 사는 티스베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였다. 내가 섬기는 살아계신 주 하느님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 말이 있기 전에는 앞으로 몇 해 동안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가뭄이 멈추게 된 이 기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사렙타 과부에게 그 밀가루 단지가 어, 비지 않고 기름병이 마르지 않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그 과부의 아들이 엘리야를 통해서 죽음에서 부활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어난 기적이 가르멜 산에서 바알 예언자들과 엘리야가 대결해서 하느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 살아계시고 엘리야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반드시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죠. 더군다나 구약 성경에서 물을, 물은요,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끊어진 그 상황 속에서 하느님께서 기적을 엘리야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죽은 이를 부활시키고 다시 생명을 주는 그런 기적. 그 다음에 밀가루 단지와 기름병이 어, 마르지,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예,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서 얻게 되는 그 생명이 멈추지 않는 기적. 그러니까 생명의 주인은 하느님이시고, 그리고 또 살아계신 하느님도 살아계신 신, 그러니까 진짜로 하느님, 그 하느님은 우리 구약에서 고백하고 있는 그 야훼 하느님이 정말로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 생명을 주고 계시고 살아계신 하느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이 이 가뭄 동안에 다 드러나게 돼요. 그리고 난 뒤에 오늘 일독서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다시 비가 내리게 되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어, 다시 생명을 얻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구약 성경은 이처럼 하느님 한 분만이 하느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생명을 쥐고 계시고, 또 우리들의 고통 속에서 주님께서 어, 우리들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느님을 우리가 잊고 살아가고 외면하고 마치 이 바알 예언자들처럼 다른 것을 우상으로 섬기며 그런 것들을 주님으로 내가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아무리 풍요로운 삶을 산다 하더라도 우리들은 결국 죽음 속에서 어둠 속에서 허우적거리면서 살아갈 뿐입니다. 생명의 하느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삶이 여러분들 우리가 구원으로 걸어나가는 길이죠.
오늘 복음은 그 하느님과 우리가 어떻게 해야 깊은 관계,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의로움이란 쓰여진 그대로 지키기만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던 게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를 들어 주십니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사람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의로움에 의하면 이웃에게 욕을 하던, 이웃을 험담을 하던, 이웃을 비난을 하던 나는 죄를 저지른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죽이지 않았으니까요. 이렇게 계명을 대하니 하느님의 법을 연구하고 하느님의 법을 하나도 어기지 않고 실천해도 그들 가운데 오신 주님이신 예수님을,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구약에서 고백되었던 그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우리들의 고통 속에서 터져나오는 그 목소리를 듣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게 되죠. 오히려 그 예수님을 없애버리고 싶은 그 마음이 안에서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쓰여진 그대로만, 이거 지켰으니 아무 문제가 없다. 우리가 이렇게 계명들을 대하기 시작하게 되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처럼 하느님과 아주 가까운 상태에 놓여 있고 하느님의 일을 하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정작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느님을 전혀 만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는 그 계명에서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되는가? 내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하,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그러니까 살인해서는 안 된다 라는 그 계명에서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라는 하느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우리가 살아계신 하느님과 진짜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된다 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려주고 계시죠.
많은 교우들은 계명을 지키는 것에는 아주 익숙하지만 계명 안에 담겨져 있는 이 하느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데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계명을 어기게 되었을 때 고해성사를 보는 것은 익숙하지만 그 계명 안에 담겨져 있는 하느님의 마음을 알아듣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끊임없이 아파하고 계시는 그 하느님을 바라보는 데는 익숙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계명은 습관처럼 어기고 습관처럼 고해성사 보고 습관처럼 다시 고해소에 나와서 다시 내 삶이 전혀 개선되지 않고 그냥 그 반복되는 굴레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이 짐처럼 느껴지게 되고 아무리 신앙생활을 해도 살아계시는 하느님, 응답해 주시는 하느님, 내 기도 소리를 듣고 계시는 하느님, 죽음에서 생명으로 일으켜 주시는 하느님, 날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하느님, 구약 성경이 고백하는 그 하느님을 전혀 만나지 못하게 되죠. 전혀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하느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하나의 계명 안에서도 주님께서 이 계명을 통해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를 바라보고 들을 수 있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주일미사 빠졌는가 안 빠졌는가, 그냥 그것만 놓고 바라보게 되면 그 계명은 여러분들을 하느님과 절대로 깊은 관계로 맺어주지 못합니다. 그냥 성사 볼 수 있는 기준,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 고해성사 볼 것도 없어지죠. 없어지죠. 관계가 병들어가죠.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매님하고 형제님하고 사는데 어느 날 배우자가 나 당신 때문에 못 살겠다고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왜? 내가 외박을 했어. 돈을 안 갖다 줬어. 내가 뭐 다른 데서 못된 짓을 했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랑 못 살겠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대화도 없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도 없고 상대방의 그 마음속에 있는 마, 그 말을 들어주는 마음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 못 사는 거죠. 근데 그거는 보지 못하고 그냥 겉으로 눈에 보이는 규칙, 내가 뭐를 어겼는데 아무것도 잘못 안 했는데 왜 나보고 못 살겠다고 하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관계를 맺으셔야 됩니다. 관계. 계명은 여러분들 고해성사 봐야 되는가 안 봐야 되는가 그 기준만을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니라 계명을 통해서 하느님은 우리들과 관계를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의로움을 능가해서 주님께서 예를 들어주셨던 것처럼 계명 하나하나를 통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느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오늘 일독서가 고백하는 것처럼 생명의 주관자가 하느님이시고 하느님이 가뭄을 주셨다가 가뭄을 풀어주시고 그 사이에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계명을 통해 살아계시는 주님, 내 목소리를 듣고 계시는 주님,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주님, 나를 죽음에서 일으켜 주시는 주님, 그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숙제드려요. 오늘 숙제는 주무시기 전에 십계명 천천히 한번 읽어보면서 하느님이 어떤 마음으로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나에게 이것을 지키라고, 이걸 통해서 나와 관계를 맺고 싶다고 그렇게 하셨을까? 천천히 한번 읽으면서 십계명 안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기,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아멘.